바나나 맛, 바나나 맛이네. 음, 맛있다. 느좋이다, 느좋. 여기 느좋 있어요. 와. 예뻐요. 느좋이에요. 어, 앞에 서보세요. 지나가세요. 와, 여기 지나가는 사람 느좋 사람이다. 응? 쭈쭈야. 탈출 들어가자. 탈출 들어가자. 쭈쭈와 함께. 어, 또 나온다, 또 나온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나온다. 어딜 그리 가시나요? <laughs> 어딜 그리 가시나요? <laughs> 갑니다. 아가리오토 알아요? 몰라요? 그 사람 진짜 웃긴데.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여자가 있다. 여기 여자가 있... 여기, 여기 여자가 침이 나온다. 어, 어. 확인. 우와, 예쁘다. 신기하다. 어, 붕어빵 먹어볼까? 근데 사람도 많네.
어,
팥빙수 좋아요. 아, 타코야끼다.
가게인가 봐.
아, 아닌데 붕어빵도 있네. 근데 점포는 기본이 기본으로 맛이 네 개나 있네. 근데 기본
다양해요, 사람이.
멋지네요.